아침마다 아이 깨우느라 지친 부모님들. 겨울 방학만 되면 더 걱정되시죠? 10번을 깨워도 안 일어나는 아이. 정말 부모만 지칠 때가 많습니다. 특히 곧 겨울방학이 시작됩니다. 잠깐의 자유가 아이에게는 즐거움이지만 부모에게는 새로운 걱정이 시작되죠. 방학 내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어떡하지? 개학 때 다시 생활 리듬 맞추면 힘들 텐데. 이런 고민 너무나 자연스러운 부모의 마음입니다. 겨울방학이 위험한 이유는 단순히 늦잠 때문만은 아닙니다. 방학 때 무너진 생활 패턴은 개학 때까지 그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밤늦게 잠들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에 빠져 있다 보면 공부 습관은 물론이고 집중력, 멘탈까지 흔들립니다. 이것이 누적되면 아이의 학습 리듬 회복에 2주, 심하면 한 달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라, 너무 늦게 자지 마 라고 말하지만 사춘기 아이들에게는 사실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중학생 아이들은 금지보다 대체 루틴을 훨씬 잘 받아들입니다. 즉, 억지로 시키는 습관이 아니라 스스로 해야 하는 이유가 생기는 습관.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아이들이 스스로 생활 리듬을 잡을 수 있도록 웨이크잉 겨울방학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오전 9시까지 기상 인증, 그리고 9시 30분까지 영어 단어 10개 필사 인증. 이 두 가지 루틴만으로 아이의 하루와 생활 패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상과 영어 단어. 겉으로 보면 단순한 활동 같지만 아이들의 하루를 바꾸는 데는 충분합니다. 아침에 한번 일어나기만 해도 두뇌는 오늘 해야 할 일을 시작한다는 신호를 얻게 되고 단어 10개 필사는 하루 최소 10분의 집중을 확보하는 효과가 있어 학습 습관 형성에 매우 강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이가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동기부여입니다. 웨이크잉 챌린지는 한 달을 완주하면 4만 원의 용돈 상품권을 제공합니다. 이 보상은 단순한 용돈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성공 경험을 만들어주는 매우 중요한 장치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부모의 잔소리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아이는 스스로 일어나고 스스로 단어를 쓰고 스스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경험은 아이의 자존감과 자기관리 능력을 크게 키워줍니다. 겨울방학은 아이의 생활 리듬을 바로잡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한 달입니다. 부모님이 먼저 하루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바꾸도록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웨이크잉 겨울방학 챌린지. 지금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 또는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